먼저 기도를 하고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과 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영어의 문법을 배우며 과거 분사를 배울 때 그것이 단순한 언어의 형태가 아니라 우리의 과거 행적을 돌아보게 하시는 주님의 경고와 심판의 그림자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에이비비형 불규칙 동사를 통해 주님의 구원으로 인한 변화된 삶으로 순종하는 모습으로 변함없이 오직 주님만을 품고 살아가는 종이 되게 하소서. Teach, taught, taught처럼 배우고 또 가르치며 변함없는 진리를 따라 걷게 하소서. A, B, C 불규칙 동사 속에서 새롭게 시작되어 주님에 의해 변화되고 완성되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됩니다. Begin, began, begun처럼 우리의 신앙도 날마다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어 영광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A, A, A 불규칙 동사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존재의 본질을 보게 됩니다. cut, cut, cut처럼 주님께 붙어 있는 자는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소서. A, B, A 불규칙 동사로는 잠시 흔들리더라도 결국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찾아오는 회복의 은혜를 말해줍니다. Come, came, come처럼 잠시 주님의 곁을 떠나는 사람일지라도 다시 돌아오게 하소서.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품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람의 행적에 따라 심판을 받듯이 문장 속에 동사도 과거 분사로 드러나 그 결과를 함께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진리를 통해 말씀과 영어가 함께 연결되는 놀라운 지혜를 배우게 하소서. 특히 오늘의 강의를 통하여 학생들이 단어와 문법을 뛰어넘어 영적인 깨달음을 얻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더욱 거룩하고 정결한 살, 정결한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